디센트럴랜드 2025년 상승 가능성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디센트럴랜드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50일과 근접하며 718KRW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117만 7,451 단위로 증가세를 보였으며, 특히 728KRW에서 거래량 급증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690KRW 근처에서 지지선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후 상승 여부는 거래량 추이에 따라 결정될 전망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값은 현재 48.15로 과매수와 과매도 구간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RSI가 이 수준일 때 주가는 일시적인 횡보 후 상승세로 전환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디센트럴랜드가 추가 상승세를 보이기 위해 RSI가 50 이상으로 상승해야 합니다. Stochastic Oscillator stochastic 지표는 현재 50.0으로 중립 수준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유사한 지표 값일 때 디센트럴랜드는 단기적인 횡보 후 상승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지표가 70 이상으로 상승할 경우 강한 매수 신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MACD 값은 1.82이며 신호선 0.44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모멘텀을 나타내며 MACD 히스토그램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유사한 MACD 패턴은 주가 상승으로 이어졌으며 디센트럴랜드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앙 712원에서 상단 728원에 근접한 위치에 있습니다. 주가가 상단을 돌파할 경우 변동성이 확대되며 750KRW 이상으로 상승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단 697원을 향할 경우 단기 조정이 예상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디센트럴랜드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61.8%, 735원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50%, 753원을 돌파할 경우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현재 718KRW에서 추가 반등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디센트럴랜드의 1년 최고치는 828KRW, 최저치는 679KRW입니다. 현재 주가는 평균 거래량 대비 상승세를 보이며 최근 1년간 변동률은 약 22%로 분석됩니다. 단기적으로 730KRW를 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 동안 디센트럴랜드는 828 KRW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으며 679 KRW에서 주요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장기적인 거래량 패턴을 보면 현재 수준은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며 다음 주요 저항선은 750 KRW로 보입니다. 총평 디센트럴랜드는 현재 718 KRW로 주요 지표들이 중립 수준을 나타내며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RSI와 MACD의 긍정적인 움직임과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단기 및 중기 트렌드가 상승 쪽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주요 저항선 돌파 여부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